유현조 선수의 버디 펫. 와, 들어갑니다.
어, 떨어집니다. 나이스 버디.
네. 아, 첫 홀 버디 이후에 유현조 들어가네요.
네, 떨어져요.
네.
이 위권에 합류합니다.
어, 공동 이 위가 됐습니다.
지금 마지막에 볼이 멈춘 지점이 약간 움푹 들어가 있는 좋지 않은 라이였는데요.
아, 네. 유현조 선수는 구 번 홀. 오, 좋습니다. 지금 공동 이 위까지 올라와 있는데,
지금 십일, 십이, 십삼 번 홀이 굉장히 까다로운 홀들이기 때문에 그 전에 타수를 좀 줄여놓는 것이 좋을 수 있죠.
와, 여기서 유현조 선수도 십오 언더파.
네, 세 홀 연속 버디.
지금 마지막 조 앞조 선수들이 추격 버디를 만들지 못했습니다. 유현조는 이백십육 미터. 자, 투온 시도를 할 수 있는 위치에서 올렸어요.
오, 좋아요. 경사 타고 내려옵니다.
와, 이글 찬스. 이거 큰데요.
어허, 저 정말 흥미로워지는데요.
<laughs> 이글 성공하면 단숨에 공동 선두가 루키 유현조. 지금 칠, 팔, 구 세 홀 연속 버디를 기록하고 이번에는 이글 찬스를 만들었습니다. 상반기 시즌 초반 뭐가 가장 고민이었냐는 물음에 퍼팅이 가장 안 됐다라고 했는데 이번 대회 퍼팅이 잘 되고 있죠.
좀 까다로운 퍼트이긴 합니다. 내리막 슬라이스 라인.
이글 펫 들어갑니다.
좋아요. 공동선두.
와, 대단한 기세예요.
아, 네. 공격적인 플레이에 대한 보상을 톡톡히 받았습니다.
와,
어, 지금 세 홀 연속 버디 이후에 이글 진짜 무섭게 치고 올라오면서 지금 공동선두.
네.